우리는 또 이렇게, 아빠는 또 이렇게 찍는 거야. 야, 여기 기억나냐? 승열아? 기억 안 나? 어.
아니,
예.
아, 진짜? 모자라는 여자가. 아니, 총각인 줄 알 것 같아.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손 들고 들어왔어야지.
손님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캐리비안베이 에버랜드 투파크 이용권은 당일 향후 주의 절대로 절대 방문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야, 승열아, 여기 온 거 기억나지? 어? 어. 여기 엄청 크잖아, 수영장. 야, 또 파도 올라고 그러나 보다. 야, 수인아, 딱 그, 딱 잘하고 있어. 그 막 떠내려가지 말고, 어?
잡고 있었어.
어. 파도 엄청 세게 온단 말이야. 여봐, 온다, 온다. 가만히 있어, 딱 그. 괜찮아, 괜찮아. 그냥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어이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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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허허허. 아니? 빨리 가자는 거야. 왜?
오, 아, 저기요.
어. 승희 다 알아, 길, 이제.
가까워서 좋다.
어. 깊은 데 가볼까? 아빠랑 엄마랑? 어?
어, 조금만 깊은데.
어. 더, 더 깊은 데 가면 되게, 되게 재밌어.
조금 깊. 아, 그 파도가 높게 와가지고 파도가 높, 더 높게 와.
아빠가 안아, 응. 아빠가 안아주면 돼.
알겠어.
어.
근데 안 넘어지게?
응, 안 넘어지게 하지.
우와.
파도풀을 이용 중이신 모든 손님분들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기, 노란색 있잖아.
바닥에 보이는 노란 선은 파도가 무너지면 매우 위험한 구간입니다. 저희 파도가 칠 때 노란 선 안으로 들어오시는 행동은
아,
어, 온다, 온다.
엄마, 저기, 저기는 저런.
어, 물 담궈. 그러면 시원해. 오, 준열아. 이거 되게 세, 여기도. 잘, 잘 자리 잡고. 온다, 준열아. 와우.
여기도 좀 세네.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열한 시까지, 지금부터 열한 시까지는 산호가 쉬지 않는 산호 쉬는 시간입니다. 이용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안 한대.
지금부터 열한 시까지는 산호가 쉬지 않는 산호 쉬는 시간입니다.
어, 준열이 간다. 어디가? 아들.
이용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더불어 기념품기 봉투를 산호 물에 완전히 젖거나 얕은 물로 이용했을 때 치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아, 아빠, 이제 옆에
사진 찍고 있어?
어. 네 얼굴 찍어요. 아우, 차갑다, 야. 차갑네. 따뜻할 줄 알더니만.
가죠. 그래서 너.
어우, 아빠 춥다, 야. 물 속에서, 물 밖에서. 그냥 물, 물 속에서. 어. 재밌어?
아, 저기 쏜다!
또 한다.
어걸. 아. 안녕하세요.
봐봐봐. 이 요술이야, 요술. 오, 조심해.
나가는 데 있다. 우리 나갈까? 저쪽 이렇게 해봐, 손으로. 오, 또 나오네, 또 나오네.
승현아 이거 봐, 승현아 이거 봐. 엄마 엉덩이.
어, 출발. 와, 오, 조업장비를 아주 멋있게 하고 출발해 주셨습니다. 일 분 타이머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왼쪽, 오른쪽 아주 거침없이 시원한 파도 즐겨주고 계시고요.
아니 부르면 대답 좀 해야지.
어, 저 아저씨 장난 아니다.
물 다 젖어가지고 우리 둘이 속초 갔다 온다고.
어. 어?
승현이네 속초 갔다 온다고.
어.
이리 와.
네, 지금 타고 계신 손님 서핑라이드 매우 매우 추천드리는 손님입니다. 오늘 서핑라이드 이용이 처음이시거나 아직 미숙한 분들께서 따라하기 위해 갑작스럽게 자세변화 하시게 될 경우 크게 다치실 수 있어요. 서핑라이드 이용이 처음이시거나 아직 미숙한 분들께서는 안내자의 안내에 따라 안전하게 엎드려서 서핑라이드 이용해주세요. 자, 그만 여기까지. 어, 마지막에 멋있는 퍼포먼스까지. 어, 보여주셨습니다. 와우. 안전하게 착지출로 이동해주세요.
아, 꿈이 싸게 샀는데?
어, 싸서 샀어. 아, 만 원이라고? 만 원. 음.
승희야, 맛있어?
이 정도는 해.
어, 배고팠어?
만 원에 세 장이라는 거지, 맞아? 만 원에 세 장?
어, 어.
이거에 세 배 되나?
합니다. 저희 복장 정리 한번 해주시고요.
두 배, 두 배? 내가 반 정도 더 것 같아.
오른쪽으로 나와서 이동하실게요. 슬라이드 바닥 많이 미끄럽습니다. 네, 나가시는 출구도 오른쪽에 있습니다.
오징어는
<laughs>
지금까지 라이프가드 조유안이었습니다.
얘를 부드럽더라고. 이게 아구, 홍가구 이런 거. 아, 그래. 오징어, 오징어가 아니라.
야, 지민이 뭐 탔어? 뭐 탔어?
그 베트남 대천, 대천. 대천. 어.
어?
뭐를?
어? 너 뭐 안 탔어?
베트남 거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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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탔다는.
응.
아, 얼굴. 펜타스톰을 못 따라가지, 다른 것들이. 어, 그지?
속도를 타고 위로 올라와 주셨는데요. 일 분 타이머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또 어떤 멋있는 기술 보여주실지 기대가 됩니다. 왼쪽, 오른쪽 반대편 타고 시원하게 가면서 서핑라이드 이용해주고 계신데요. 네, 구름하게 다시 한 바퀴 돌아주고 여기까지 보여주고 계십니다. 지금 타고 계시는 타임은 매우 매우 속도가 속도입니다. 오늘 서핑라이드 룰이 처음이시거나 아직 익숙한 분들께서 한번 따라하시면 크게 수 있습니다. 서핑라이드 룰이 처음이시거나 아직 미숙한 분들께서는 근무자의 안내에 따라 안전하게 엎드려서 서핑라이드 이용해주세요. 또한 물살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수영복 착용했을 때 출발하기 전에 다시 수영복 점검 한 번씩만 해주세요. 와, 미치는 실력에 이어서 시원하게 돌아주셨습니다. 아쉽지만.
거기서 뭐해?
네, 환영합니다. 저희 복장 정리 한번 해주시고요. 오른손으로 나와서 이동하실게요. 슬라이드 바람까지 미끄럽습니다. 오른 네, 환영합니다.
가 어?
저희 복장
형아들이랑 같이 가자. 어? <laughs>
오른쪽으로 나와서 이동해주세요. 슬라이드 바람까지.
모자 써, 모자. 근데 누나들하고 형아들은 깊은 데 간대. 승열아.
누나들은?
누나들도 깊은 데 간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하하하. <laughs> 봤어?
뻥이야.
어, 내려간다, 또 내려간다, 승열이. 물 내려간다. 오, 안녕, 잘 가. 파도 또 온다. 어이구. 어? 어디 갈 거야? 해봐, 이렇게, 이렇게 해봐. 어? 승열아, 어디 갈 거야? 해봐. <laughs> 어디 해봐. 아, 어.
빨리 모래 만들어.
모래 만들어? 이렇게.
모래를 모래알이 조금 크니까 별로 손에 안 묻이고 안 씻어도 되겠네?
그래? 어.
응, 봐봐. 깨끗하게
그렇네? 깨끗해졌네?
삼십 분 지났어?
아니?
몇 분?
오 분. 괜찮아? 다시 해봐, 다시. 잘하네. 우 어우, 잘하네. 어우, 잘한다. 왜 이렇게 잘해? 음. 가자! 가자! 어디? 왜 아빠 있잖아, 뒤에 있잖아.
아니, 아빠.
응.
엄마 데리고.
엄마는 안 간대.
아니, 나 찍는 거, 찍는 거 보지.
아빠가 찍으면 돼. 아빠 잘 찍잖아, 그래서. 찍어서 집에 가서 보여주자.
어, 오. <laughs> 잘하네. 오,
안녕.
안녕. 온다. 오, 저 바다 온다. 아빠 봐, 아빠 봐봐.
오, 잡아.
괜찮아. 여기는 너, 너 혼자 할 수 있어. 괜찮아, 할 수 있어. 온다.
야, 힘내봐. 봐봐. 아이고, 하지마.
괜찮아? 어. 어. 오, 잘하네. 어? 백승열이. 어? 왜 이렇게 잘해요? 어?
어? 모르나 보다. 집 비밀번호를 모르네.
못 들어가겠네.
아, 집 못 가겠네.
알려줘.
아, 나, 나, 나 이렇게 베개 앉았다.
아, 엉뚱한 얘기 하지 말고.
나 베개에 앉았다.
꽉 했어?
나는 나는 화장까지 하고 온 거에 대해서 굉장히 놀랐다.
아니, 아침에 저 정현이가 밥 물 말아서 밥 말아서 먹고 온 거하고 뭐가 달라?
<laughs>
아, 이 와중에 형부 이 와중에 그렇게
들어가 보라고.
승열아?
이 와중에 그렇게 편을 드셔야겠어요?
<laughs> 야, 물 조심해.